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목요일 아침 예배 아버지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루 선물로 주셨습니다. 하나님 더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게 되는 이 날이 되길 소망합니다. 주님 기쁘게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출애굽기 32장 25절로 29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본즉 백성이 방자하니 이는 아론이 그들을 방자하게 하여 원수에게 조롱거리가 되게 하였음이라. 이에 모세가 진 문에 서서 이르되 누구든지 여호와의 편에 있는 자는 내게로 나아오라 하매 레위 자손이 다 모여 그에게로 가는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진 이 문에서 저 문까지 왕래하며 각 사람이 그 형제를 각 사람이 자기의 친구를 각 사람이 자기 이웃을 죽이라 하셨느니라. 레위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행하매 이날의 백성 중에 3,000명 가량이 죽임을 당하니라. 모세가 이르되 각 사람이 자기의 아들과 자기 형제를 쳤으니 오늘 여호와께 헌신하게 되었느니라. 그가 오늘 너희에게 복을 내리시리라. 아멘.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야곱이 유언을 하고 있습니다. 앞에 있는 12명의 아들들에게 한 명 한 명 이름을 불러가며 그 중에 시므온과 레위는 그 한참 전에 있었던 자기 여동생 디나에 대한 마음의 울분과 그들의 어떤 분노, 이것을 칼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죽였던 사건이 있었었죠. 그래서 너희가 갖고 있는 칼은 폭력의 도구다 그랬는데 오늘 레위 지파는 좀 달라졌습니다. 레위가 조상이고 그 밑으로 많은 후손들이 생겼죠. 오늘 성경 말씀에 본 출애굽기 32장은 레위 모든 자손들이 지금 모세 앞에 서 있습니다. 무슨 일이냐고요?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모세를 부르셨어요. 십계명을 돌판에도 새겨주시고 많은 말씀을 해주시고 있는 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다리질 못하고 금송아지 만들고 앞에서 춤을 춥니다. 이것이 자기들이 인도해낸 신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제일 싫어하시는 게 하나님 외에 다른 신 섬기는 거고요. 하나님이다 라고 하면서 뭔가 모양 만드는 거 너무 싫어하세요. 1계명, 2계명이잖아요. 그 모든 것을 어겨가며 춤을 추고 있는 그들을 이제 모세가 눈으로 봤습니다. 하나님께 받은 십계명을 집어 던졌고요. 그리고 말을 하죠. 자, 지금 여호와의 편에 선 자 다 내게로 나아오라 할 때 레위 자손이 다 나왔다 그랬어요. 모세가 레위 자손이죠. 네, 그 자손들이 딱 모여 있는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각각 허리에 칼을 차라. 그리고 진 여기서부터 저쪽까지 다 다니면서 너희의 가족을, 이웃을, 형제를, 친구를 다 쳐라 라고 하는 말씀을 선포하셨고, 그리고 그 말씀을 들은 레위 자손들은 그대로 칼을 차고 나아가서 모든 사람들을 죽였는데 그때 3,000명이 죽임을 당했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모세가 그들을 통하여서 하는 얘기가 뭐냐면, 너희가 오늘 여호와께 헌신했다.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복을 내리시리라.
자, 이 말씀을 그냥 여기만 딱 보면 <laughs> 너무 당혹스러워요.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을 자기 백성들끼리 죽이라고 하시고 왔더니 잘했다 그러고 복 주신다 그러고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지? 이렇게 생각할지 몰라요. 그런데 가족 여러분, 먼저 한번 여쭤봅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있으시죠? 그럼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장난, 난폭함, 하나님의 이런 거 전혀 없으시거든요. 아버지가 하시는 일에는 절대적인 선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이 말씀을 선포하신 것은 바로 무엇 때문일까요? 네, 죄가 더 이상 번지지 않도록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신 거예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왜 그곳에 있는 사람들을 한 명도 빠짐없이 어린아이도 상관하지 말고 다 멸해라라고 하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그들 안에 있는 그 죄가 절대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전달되지 않도록 하게 하시는 거거든요. 우리는 육체를 바라보지만 하나님은 영의 것을 바라보십니다. 그 마음을 누가 알았냐면 레위 자손이 알아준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면 어떻게 되나요? 상대방의 마음을 알아요. 그래서 상대방이 뭘 좋아하는 걸 보면 내가 너무 좋고 상대방이 싫어하는 걸 보면 다음에 나도 그걸 싫어하게 되죠. 희한하게 닮아가요. 우리 하나님을 알아줬다. 하나님이 분노하신 거, 하나님이 너무 싫어하는 그 마음을 누가 알아준 거예요? 레위 자손이 알아준 거죠. 그래서 그들의 칼을 그들의 조상인 레위는 폭력의 도구로 썼지만 지금 이것은 하나님의 분노를 가지고 죄를 향한 칼로 썼던 것. 아, 그렇구나. 하나님이 그래서 이들에게 복을 주셨는데요. 뭐라 그러셨어요? 민수기 3장 보니까 너희는 내 것이다. 이렇게 해서 마치 그 맏아들을 취하는 것처럼 너희는 내 것으로 취해서 하나님의 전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했죠. 물론 야곱의 유언처럼 그들이 흩어졌긴 했어요. 그런데 좋게 흩어졌습니다. 왜냐하면 지파대로 그 안에 하나님의 뜻대로 제사장이 필요했기 때문에 레위 자손들이 각 지파 곳곳에 흩어져서 살긴 했습니다. 주님의 일을 감당하느라요. 신명기 33장에 보면 모세가 죽기 직전에 12지파에게 축복을 하는데 그때 시므온은 없었다 그랬죠. 그 지파는 이름도 부르지 않았지만 레위 지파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레위야, 주의 경건한 자가 여기 있구나. 아, 그들 보고 주의 경건한 자래요. 그리고 그들은 그의 부모도 그들의 형제도 그들의 자녀도 알지 않았다. 그때 그 살인 사건이겠죠. 왜냐하면 그것은 바로 주의 율법을, 언약을 지킨 것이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죄에 대한 멸함이죠. 원래 200만 명인데 그 중에 3,000명이 그 죄에 대해서 앞장섰던 것을 딱 잘라냈으니까 나머지가 산 거예요. 마치 우리의 죄로 내가 죽어야 되는데 나 대신에 제사를 드리면서 이 짐승 한 마리가 죽어서 죄값을 치르는 것과 같은, 이미 그들은 제사장적인 역할을 한 거네요.
그러면서 10절에 보면 주의 법도와 주의 율법을 가르치는 자가 되게 할 것이고 또 주의 앞에 분향하는 자, 제사장 역할을 하게 한다 하는 것과 함께 11절에 보면 여호와여 그들의 재산을 풍족하게 하십시오. 땅을 따로 분배받지 않아도 그들은 늘 하나님께서 보호하셔서 또한 그들에게 대적하는 자는, 그들을 미워하는 자는 허리를 꺾어버리십시오. 그래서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게 하세요. 라고 하는 축복의 기도로 해주셨는데, 그건 레위 자손들은 하나님의 역할을 맡아야 하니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역할을 맡은 자들을 대적하는 것 곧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으로 보겠다라고 하는 그런 아주 어마어마한 축복을 받았습니다. 가족 여러분, 참 처음 시작은 욱해서 시므온의 분노와 함께 일어났었던 개인의 그런 폭력의 칼이었다면 그들은 훗날 보니 하나님의 마음에 자기 마음을 대할 수 있는, 딱 똑같이 마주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었네요. 저는 어제 시므온과 같이 저의 분노, 저의 화 때문에 굉장히 혼자 부딪히는 시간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기도했어요. 하나님, 시므온 욕할 게 아니네요. 제가 이렇게 화가 아주 많네요 라고 했지만 또 오늘 이렇게 기도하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도 하나님의 그 분노하심에 나도 같이 분노하고 하나님의 기뻐하심에 나도 같이 기뻐할 수 있는 하나님과 마음이 잘 통하는 저 되기를 원합니다 하는 그런 식구가 되고 싶었어요. 우리 귀한 가족은 어떠신가요? 네, 우리 레위 자손들의 이런 변화처럼 오늘 우리 귀한 우리 모두도 바꿔주시겠죠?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폭력적인 도구가 이제는 죄를 향한 도구가 되었어요. 하나님, 우리들의 성품은 참 모난 것이 많지만 하나님 바꿔주신다면 이제 이 모습을 그대로 하나님 기뻐하신 데 쓸 수 있는 사람 되겠죠? 오늘도 바꿔주세요. 오늘도 하나님의 마음을 더 제가 잘 알기를 소망해요. 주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